안녕하세요, 모노아이티비입니다. 그동안 레이저 씨엔씨에 대한 소개 위주의 영상을 많이 다뤄봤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그 레이저 씨엔씨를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소프트웨어, 그 중에서도 무료 소프트웨어인 laserGRBL의 설치법 및 사용법에 대해서 완전 초보자의 입장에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아주 간단한 사전 준비가 필요합니다. 너무 당연하겠지만 레이저 씨엔씨와 컴퓨터를 케이블로 연결한 다음 레이저 씨엔씨의 전원을 켜주시면 됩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레이저 씨엔씨를 구입하면 메모리 카드 하나가 동봉되어 있는데 메모리 카드를 열어보면 보통 여러가지 폴더와 파일들이 들어있습니다. 저는 예전에 가성비 최강이라고 소개해드렸던 티티에스 오를 가지고 설명드리지만 아마도 대부분 비슷하실 겁니다. 레이저 씨엔씨를 사용하려면 먼저 드라이버를 설치해 주셔야 하는데 드라이버라는 건 쉽게 말해서 통역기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컴퓨터가 레이저 씨엔씨와 대화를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일종의 통역 프로그램입니다. 제가 가진 메모리 카드에는 포트 드라이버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선 이 폴더를 열어봅니다. 씨에이치 삼사공 에스이알이라는 파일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더블 클릭하면 설치가 되겠지만 분명 설치가 안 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제 경우엔 이렇게 설치가 안 됩니다. 이유가 뭘까요? 바로 폴더의 이름 때문입니다. 폴더 이름에 한자들이 포함되어 있죠? 이게 바로 그 이유입니다. 어처구니가 없습니까? 저도 그렇습니다. 바로 폴더의 이름에서 한자들을 지워주고 다시 폴더로 들어가서 설치를 합니다. 이제 설치가 되기 시작하네요. 팝업창이 하나 나오면 install을 눌러서 설치를 진행합니다. 확인을 누르면 드라이버 설치 끝입니다. 드라이버가 제대로 설치되었는지 확인도 하고 필요한 정보도 얻을 겸 제어판에서 하드웨어 및 소리, 장치관리자에서 포트를 살펴봅니다. 유에스비 serial 씨에이치 삼사공이라는 글자가 보이는데 옆에 컴 세븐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레이저 씨엔씨의 드라이버가 잘 설치되었고 컴 세븐 포트를 통해 연결되었다는 겁니다. 저는 컴 세븐이라는 포트를 기억해 둡니다. 이건 잠시 후에 필요하거든요. 이제 드라이버 설치를 끝냈으니 오늘 사용할 레이저 지알비엘을 설치하러 또 폴더에 가봅니다. 저는 이렇게 두 번째 폴더가 레이저 지알비엘이네요. 폴더를 열어봅니다. 뭐가 되게 많은데 폴더 두 개가 또 있습니다. 둘 다 레이저 지알비엘이네요. 숫자만 조금 다릅니다. 둘 중에 어떤 걸 설치해도 되지만 보통 숫자가 큰 게 최근에 만들어진 거라 기능이 하나라도 더 있거나 더 안정적입니다. 그래서 저는 숫자가 큰 laserGRBL 사 점 사 점 일을 설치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폴더를 열어줍니다. 파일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custom button이라는 파일이고 하나는 install 파일입니다. custom button 파일은 잠시 후에 또 필요하니까 이 laserGRBL 사 점 사 점 일 폴더 안에 있다는 거를 기억해 둡니다. 이것으로 기억해 둬야 될 게 딱 두 가지가 생겼네요. 바로 그 밑에 있는 install 버튼을 눌러서 레이저 지알비엘을 설치합니다. 어디에 설치할 거냐고 묻는데 잘 모르시겠으면 그냥 next를 눌러서 설치를 계속합니다. 그 다음에 바탕화면에 단축 아이콘을 만들 거냐라고 묻는 건데 그냥 next를 눌러서 설치를 진행합니다.
Install 버튼을 또 한번 눌러줍니다. Finish 버튼을 누르면 설치가 끝납니다. 그랬더니 새로운 버전이 나왔다고 새로운 버전을 설치하겠냐고 또 묻네요. 저는 이전에 사 점 팔 점 영 버전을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메시지가 나오지만 여러분은 처음 설치하게 되는 거라면 조금 다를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저는 최신 버전을 다운로드 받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다운로드 버튼을 누릅니다. 바로 다운로드가 진행됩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방금 전에 나왔던 화면이 다시 나오는데 어디에 설치할 거냐라고 또 묻습니다. 역시 잘 모르시겠다면 그냥 Next를 눌러서 설치를 진행합니다. 그 다음에 Next를 눌러주고 Install을 눌러주면 설치가 진행됩니다. 설치가 진행되는 듯 싶더니 벌써 끝났습니다. 끝나도 묻습니다. 중간에 있는 체크박스는 지금 바로 laserGRBL을 실행할 거냐 라고 묻는 겁니다. 이런 쓸데없는 건 좀 안 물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필요하면 실행하게 될 텐데. 아무튼 Finish 버튼을 누르면 설치가 끝납니다. 바로 laser 지알비엘이 실행됩니다. 이렇게 드라이버와 laser 지알비엘을 설치해서 레이저 씨엔씨를 사용하기 위한 준비는 모두 끝났습니다. 준비가 끝났으면 간단한 거라도 각인을 하거나 잘라봐야겠죠. laserGRBL과 레이저 씨엔씨를 연결하고 각인 테스트와 커팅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laserGRBL을 실행합니다. 화면을 최대화시켜야 메뉴가 잘 보이겠네요. 우선 이 부분을 보시면 컴이라는 항목이 보입니다. 저는 컴 세븐이라고 되어 있는데 화살표를 눌러보면 컴 세븐과 컴 파이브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숫자가 다를 수도 있습니다. 둘 중 하나가 레이저 씨엔씨인데 앞서 제어판을 통해 제 레이저 씨엔씨는 컴 세븐에 연결되어 있었다는 걸 기억해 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말해 컴 세븐이 레이저 씨엔씨의 연결 포트입니다. 당연히 컴 세븐을 선택하고 이 번개 모양처럼 생긴 Connect 버튼을 눌러줍니다. Connect 버튼을 누르면 알 수 없는 글자들이 주르륵 생기면서 아래 부분의 화살표 버튼들이 컬러로 변하게 됩니다. 이 버튼들이 컬러로 변하면 레이저 씨엔씨와의 연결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진 겁니다. 여기서 성격 급하신 분들은 바로 그림 파일 하나 불러와서 뭐라도 각인하거나 커팅을 해보실 수도 있는데, 지금 가동을 시작하게 되면 여러분은 바닥을 태운다든지 벨트가 드르륵거리면서 헛도는 현상을 겪게 될 확률이 아주 큽니다. 따라서 마지막으로 사전 작업을 하나 더 해줘야 되는데 그건 custom 버튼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Custom 버튼은 직접 만들 수도 있고 기존에 만들어진 버튼들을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기초 단계에 있기 때문에 기존에 만들어진 버튼들을 불러오겠습니다. 앞서 제가 기억해 두겠다는 게 두 가지 있었는데 하나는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컴 세븐 포트이고 다른 하나는 laserGRBL 설치 폴더에 Custom Buttons라는 파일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그 기억해 두었던 파일을 사용할 차례입니다. laserGRBL의 하단을 보면 세 개의 버튼들이 있는데 버튼이 없는 옆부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다음과 같은 팝업 창이 하나 뜹니다. 이 중에서 맨 아래에 있는 Import Custom Buttons라는 메뉴를 클릭하면 해당 파일을 찾을 수 있는 파일 검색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아까 Custom Buttons 파일이 있던 위치를 찾아서 지정해줘야 합니다. 이 파일을 선택하고 열기 버튼을 클릭하면 팝업 창이 나타납니다. 얘를 눌러주니까 또 다른 팝업 창이 뜨는데 각각의 버튼들을 만들 때마다 계속 물어봅니다. 모두 다 예를 하고 나면 화면 하단에 주르륵 하고 이렇게 여러 개의 버튼들이 생기는데 사실 이 중에서 오늘 사용하게 될 버튼은 단 두 개입니다. 그중 하나가 이 레이저 버튼인데 한 번 누르면 레이저가 켜지고 다시 한 번 누르면 레이저가 꺼지기 때문에 가공할 위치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바운더리 버튼인데 이건 잠시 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드디어 각인 테스트를 해볼 차례입니다. 상단 메뉴의 파일에서 오픈 파일을 눌러주면 파일 검색 화면이 나오는데 저는 메모리 카드에 동봉된 그림 파일 하나를 불러오겠습니다. 가장 단순해 보이는 개발바닥 그림이 있네요. 이 녀석으로 해야 되겠습니다. 이 파일을 열어주면 Import Raster Image라는 팝업 창이 뜨는데 여러가지 세부 메뉴들이 있지만 일단 다 무시하고 그냥 넥스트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또 다른 팝업 창이 하나 뜹니다. 일단 여기서 한 가지 살펴봐야 할 게 사이즈입니다. 이 발바닥의 원본 이미지 크기는 가로가 구십삼 점 일, 세로가 팔십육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말은 가로가 구십삼 점 일 밀리미터이고 세로가 팔십육 밀리미터라는 겁니다. 다행히 사이즈가 크지 않아서 그냥 가공을 해도 되지만 사이즈가 너무 크거나 작다고 생각하면 적당한 사이즈로 수정을 해주셔도 됩니다. 또 한 가지 살펴보면 border speed가 육천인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건 분당 육천 밀리미터를 움직이겠다는 얘기입니다. 꽤 빠른 속도입니다. 넥스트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화면 전체에 개발바닥이 큼지막하게 자리 잡게 되는데 이때 이 바운더리 버튼을 눌러주면 실제 레이저 씨엔씨가 가공하게 될 위치와 범위를 이런 식으로 직접 표시해 줍니다. 이를 통해 실제 모재의 어느 부분에 어느 정도의 크기로 가공이 될지를 미리 알 수 있습니다. 위치와 크기가 마음에 들면 바로 가공 시작 버튼을 눌러서 가공을 하면 되지만 위치가 마음에 안 들 경우에는 손으로 레이저 모듈을 이동시켜서 원하는 위치에 가져다 주고 바운더리 버튼으로 확인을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엔 레이저 초점을 맞춰줘야 하는데 이 과정은 모델들마다 전부 다르지만 티티에스 오오는 이런 식으로 초점 세팅 블럭을 사용해서 레이저의 초점을 맞춰줍니다. 이제 가공 위치와 크기도 알았고 레이저 초점도 맞췄으니까 다시 laserGRBL 화면으로 돌아와서 Run Program 버튼을 눌러서 가공을 시작합니다. 기본적으로 laserGRBL은 이렇게 그림을 불러와서 기본값으로 가공을 하게 되면 각인을 하게 됩니다. 즉 모재의 표면을 얇게 태워서 그림을 그려주는 겁니다. 지금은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로 라인을 그리면서 개발바닥을 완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각인이 끝났습니다. 샘플이 너무 단순해서 재미는 없지만 이런 식으로 그림을 불러와서 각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젠 커팅을 해봐야겠죠. 이번에도 파일에서 오픈 파일을 눌러서 또 개발바닥 파일을 불러옵니다. 이번에는 각인 때와는 다르게 세부 메뉴에서 건드려줘야 될 게 있는데 바로 Vectorize라는 녀석입니다. 이렇게 Vectorize를 체크해주면 개발바닥 이미지에 외곽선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외곽선이 만들어지면 레이저 씨엔씨는 각인 모드가 아닌 커팅 모드로 진행이 됩니다. 여기에도 커팅 퀄리티를 높일 수 있는 여러가지 상세 메뉴들이 있긴 하지만 일단 무시하고 넥스트 버튼을 눌러줍니다. 또 팝업 창이 하나 떴습니다. 사이즈도 각인 때와 마찬가지로 가로 구십삼 점 일, 세로 팔십육인데 border speed만 육천에서 천으로 줄어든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일 분에 천 밀리미터씩 움직이는 속도로 가공을 하겠다는 뜻입니다. 앞선 각인 모드보다 속도가 육분의 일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만큼 더 강하게 가공을 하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제 경험상 보통 팔십 와트급 레이저 모듈 기준으로 one pass 커팅 시에 분당 이백 밀리미터의 속도로 커팅을 하기 때문에 이 녀석도 분당 이백 밀리미터 이하로 낮춰줘야겠지만 그래도 일단 기본값인 천 밀리미터로 커팅을 진행해 봅니다. 당연히 안 잘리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인지 보여드리기 위한 테스트입니다. 한 번에는 절대 안 잘릴 거니까 총 세 번을 잘라줍니다. 결과는 이렇습니다. 역시 잘 안 잘렸습니다. 이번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분당 이백 밀리미터로 맞춰주고 커팅을 해봅니다. 저는 쓰리 패스로 해줄 겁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Progress 옆에 숫자를 넣을 수 있는 곳이 있는데 여기가 몇 번을 반복해서 가공할 건지 그 횟수를 지정하는 곳입니다. 저는 쓰리 패스 가공을 할 거니까 삼을 적어주고 가공을 시작합니다. 열심히 자르고 있습니다. 쓰리 패스 커팅이 완료됐네요. 이제 결과물을 살펴보겠습니다. 앞면은 깔끔합니다. 뒷면도 살펴봅니다. 꽤 깔끔하게 잘 잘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살짝 누르면 커팅된 조각들이 쉽게 떨어져 나갑니다. 잔유물도 남지 않고 아주 깔끔하게 커팅이 잘 되었습니다. 각인 때와 마찬가지로 크기도 동일합니다. 이렇게 커팅 작업까지 완료해봤는데 아직 laserGRBL의 기능을 모두 활용한 건 아니지만 처음 laserGRBL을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이 정도만으로도 당장 레이저 씨엔씨를 이해하고 또 레이저 씨엔씨를 시작하는 데에는 지장이 없으실 겁니다. 과연 몇 분이나 이 영상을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이상 모노아이티비였습니다. 오늘도 기쁨 넘치는 하루 되세요. 안녕.